여기가 최고의 저에게 주는 복지가 아닐까 싶네요. 축구 보면서 name tag 만들기. 이게 name tag가 주문이 지난번보다 한 2배 정도 많아져서 도저히 저녁으로만 해서는 못 끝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후에 축구도 볼 겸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쓰는 거야?
아니, 인도에서 샘플을 하나 더 받기로 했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뭔가 질문이 너무 없어서 불안하긴 했는데 오늘 대충 샘플 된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줬는데 할 말이가 없습니다. 뭐지 이거는? 받아봤자 무의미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거를 받아봤자 그냥 받을 수가 없는 정도의 상태고 블랭킷 그 위치조차 다르고 너무 얇아서 거의 뭐가 솜이 안 들어간 느낌이에요. 베개 빼고는. 사이즈도 다 다르고 패턴도 안 들어갔네 생각하니까. 어떡하면 좋냐?
제가 드디어 그 인도에서 제가 이제 엊그저께 진짜 화를 냈거든요. 진짜 last warning이다. 내일까지 안 보내주면 업데이트가 없으면 나는 그냥 샘플 refund를 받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사실 샘플 refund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정말 정말 미안하다고 하면서 내일 보내주겠다고 해서 오늘 체크해보니까 왔네요. 샘플 사진을 보니까 진짜 뭐야 저거, 왜 저거는 베개가 패드가 너무 얇고 그냥 안 받아보고 싶어요. 아, 진짜 답도 안 나오네. 답도 안 나와. 비디오 왜 이렇게 열심히 찍어주신 거야? 1분이나 되네. 아, 너무 이상하지 않아? 그리고 이 베개도 베갯잎이 반대야. 진짜 어이가 없네. 뭔가 이거는 굳이 샘플을 안 받아도 될 것 같은 느낌? 그냥 이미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여기랑 이 샘플이 결국에 두 번째로 해서 나아진다고 해도 이 공장이랑 일하고 싶지 않은 마음? 그냥 솔직히 하나를 해보면은 열을 안다고 뭔가 하나를 direction을 주면은 그 하나는 고쳐와요. 근데 이제 다른 것들이 안 고쳐져 있고 뭔가 common sense라는 게 없는 느낌? 아니 베개가 어떻게 앞에 저렇게 베갯잎이 나와 있을 수 있냐고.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면 좋냐. 그냥 보내지 말라 그럴까? 별 받고 싶지도 않아요, 저거를. 어떡하지? 아. 지금 눈 뜨자마자 사진을 받았는데 너무 사진이 잘 나와서 이게 이렇게 잘 나온다고? 이거 좀 보세요. 첫 샘플이래요, 이게. 완전 똑같이 만든 거 아니야? 이거 보세요. 여기 이런 이 원단도 제가 오가닉 코튼에다가 새로 프린트해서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진짜 똑같지 않아요? 아니, 이거 모던 스트라이프 지금 팔고 있는 것처럼 생겼어요, 완전. 그래서 약간 첫 샘플인데 사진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멀쩡하게 나와가지고 좀 당황, 너무 잘 나와서 당황? 뭐. 근데 여기가 조금 작아졌어요. 원래는 한 5cm 정도 더 길었는데 조금 원단상의 문제로. 와, 벨크로도 진짜 잘 나왔다. 무슨 일이야. 그리고 여기 원래 벨보아였는데 이거를 그냥 면으로 다 바꿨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게 나왔는데? 무슨 일이야 이게. 빨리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견적까지 같이 주셨더라고요. 견적까지. 미쳤다. 아니 근데 너무 잘 나왔다. 어쨌든 간에. 미쳤어 미쳤어. 전무님이랑 단 거 먹으러 왔어요. 그래서 중국 공장 요즘 알아보고 있는데 샘플을, 그러니까 내가 중국 공장이랑 인도 공장 두 개를 알아보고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중국에서 하는 그거는 질문이 진짜 많아. 근데 다 필요한 질문이야. 내가 예상치 못, 그러니까 내가 전문가처럼 뭔가 내 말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인 거지.
전문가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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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샘플 사진을 보냈는데 모던 스트라이프랑 똑같이 나온 거야. 나 진짜 내 거 다시 찍어 보낸 건 줄 알았어.
그 천들은 그 하긴 뭐 모든 스트로베리는 뭐 다 공통을 많이니까 하지만.
근데 100% 똑같진 않아도 나는 웬만하면은 같이 가고 싶었어. 왜냐면 그게 잘 나가는 거니까 너무 바꾸고 싶진 않았거든.
그치.
그래가지고 봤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진짜 맛있겠다. 왜 갑자기 왜 이게 땡겼냐?
써보지도 못하겠다.
근데 속도가 느린 것 뿐이지 생각해보면 신기한 것 같아.
응, 응.
하나씩 다 되어 있는 게 보면은. 아, 생각해봐. 우리 처음 만들 때 디자인 이 컬러랑 이 컬러랑 그거부터 시작한 거 아니야. 처음에 동대문 그 지하에 있는 분한테 맡기다가 안 될 것 같다고 공장 가야 될 것 같다고.
대상 포진도 있지.
맞아, 대상 맞아.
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샘플을 받아보고 사진은 멀쩡해 보이는데 근데 그 인도에서 보내줬거든. 비디오를 보내줬어. 패드가 이렇게 얇아. 솜을 넣은 것 같지도 않아.
헛껍데기야.
그리고 이불 사이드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붙여져 있어.
음,
그러니까 질문이 없지. 자기 맘대로 만든 거야.
완전, 그렇지.
제가 이 패턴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 도저히 잘 모르겠어서 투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아주 아주 조금씩 다릅니다. 1번이, 저는 1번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2번은 조금 흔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이너랑 저는 이거 2번 빼고 1번이랑 3번을 마음에 들어 했거든요. 근데 놀랍게도 투표가 이게 약간 간발의 차이로 이거가 된 거예요. 정말 간발의 차이로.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거에 마음이 가가지고 이걸로 <laughs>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조금 이것도 2% 아쉬운 느낌이 좀 들어서 그게 뭔지를 제가 지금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가 아쉬운데 뭐지 그게? 여러분들 오늘 샘플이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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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도착을 합니다. 너무너무 떨립니다. 오늘 저녁에 도착을 하는데 너무너무 오래 기다린 만큼 기대가 됩니다. 떨려.
과연 나쁘지 않은데?